자, 올라갑니다. 잘 보세요.
먹어 먹어. 여기 송아지 고기 아주 연하고 좋아. 게다가 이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음, 저한테는 고기가 더 잘 어울린다, 고기 먹을 때가 더 멋있다, 고기 먹을 때가 훨씬 행복해 보인다 라는 좀 피드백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. 물론 다른 음식, 맛있는 음식 먹을 때도 참 기분이 좋았는데 이상하게 저하고는 좀 고기가 많이 어울리나 봐요. 그래서 그런 피드백을 좀 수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폭풍 검색을 하지 않았습니까? 찾아낸 게 있습니다. 만나박스라는 곳이에요. 농산물들을 비롯한 육류, 뭐 수산물, 축산물, 먹거리들을 정기 배송하는 업체를 찾았습니다. 거기에서 판매하고 있는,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, 호주산 프리미엄 송아지 고기를 가져왔습니다. 송아지도 물론 부위가 다 있죠, 작더라도. 제 채널에 가장 조회량이 높았던 토마호크 스테이크, 미국산 블랙 앵거스였는데 요번에는 호주산 송아지, 토마호크랑 똑같은 거예요. 호주산 등심인데 뼈 등심이라고 하죠. 립 등심이라고도 하고 ribeye라고도 하는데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보고 리뷰를 해봐야 되겠죠. 가격은 스몰 사이즈부터 미디움, 라지 사이즈 이렇게 있는데 스몰 사이즈가 이백칠십 그램, 그리고 라지 사이즈가 삼백칠십 그램 정도 되는, 가량 되는데 이 친구가 삼백칠십 그램짜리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. 스몰 사이즈의 가격은 이만 천 원이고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이거든요. 네, 배송비까지 좀 합치면 조금 가격이 세긴 세요. 자, 우선 뜯어내고요. 자, 모든 육류는 마찬가지입니다. 불에 굽기 전에 수분 제거를 다 해줘야 돼요. 키친타올로 하시든 뭐 뭘로 하시든 수분을 싹 제거를 해줘야 시어링이 잘 돼요. 겉면이 바삭바삭하게 잘 익죠. 송아지 고기가 그렇게 연하다고도, 연하다고 하죠. 미슐랭인지 뭔 슐랭인지 거기서도 뭐 그렇게 인정을 하니까. 자, 간단하게 마리네이드를 할게요. 저는 후추를 미리 넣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좀 타서 일단 올리브 오일에 자, 소금 이 정도만 밑간 간단하게 할게요. 사실 그리고 제가 요리 잘 못하잖아요. 자, 우선 소금을 살짝 뿌려주고, 자, 그리고 자, 올리브유, 올리브유를 또 살짝 발라줍니다. 자, 아주 간단하게 마리네이드까지 했어요. 자, 그리고 저의 애착 불판, 참 멋있죠, 불판 자체가. 이 고기 전용인데 자, 여기다가 오늘 구워 볼게요. 자, 불을 붙이고 달궈질 때까지 좀 놔두겠습니다. 이제 집에서도 우아하게 송아지 스테이크를 썰 수 있는, 자, 마지막 단계, 자, 굽기가 남아 있습니다. 뭐 저는 이렇게 이런 팬이 준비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일반 팬에다 하셔도 돼요. 아무 별 차이 없습니다. 와, 고기가 많이 두툼해요. 한 두꺼운 부분 이 센티미터 가량 되고 좀 얇은 부분은 조금 얇은데, 두꺼운 부분을 익히다 보면은 얇은 데가 좀 탈 것 같은데, 자, 올라갑니다. 잘 보세요. 이 세상 가장 맑고 고운 소리죠. 기가 막힙니다. 벌써부터 소리부터 틀려요. 그 요 송아지 고기를 겉으로 일단 봤을 때 느껴지는 게 이 선홍빛이라 해야 되죠. 이 육질의 이 색깔이 아주 분홍색입니다. 다 큰 소의 색깔에 비해서 조금 많이 옅어요. 네. 이런 특징이 좀 보이고, 아 근데 여기 근막들이 이렇게 좀 두꺼워 보이는데 이것들이 약간 조금 의심스럽네요. 이게 좀 질기지 않을까. 어, 두꺼우니까 좀 더 익혀서 한 번에 쫙 뒤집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뒤집어 보겠습니다. 신성한 마음으로 송아지 등심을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야. 자, 옆에 사이드 가니쉬들도 좀 익혀줄게요. 양파, 소금 조금 뿌리고 주고. 자, 이제 얼추 익은 것 같아요. 익은 것 같으니까 자, 레스팅을 좀 할게요. 자, 이제 대망의, 자, 레스팅이 끝난 송아지 등심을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. 자, 이게 흘러나온 육즙. 자, 소스로 부어줍니다. 소스로 쫙. 송아지 립아이하고 음, 같이 이렇게 먹는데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. 자, 와인 갑니다. 가야죠, 와인. 오, 맑고 고운 소리. 자, 와인을 좀 따를게요. 자, 우선 와인 한 잔. 아, 이 와인은 잘 몰라요, 어디서 샀는지. 근데 굉장히, 굉장히 달달한 와인입니다. 제가 술 쪽은 잘 몰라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송아지 스테이크, 자, 한번 썰어 볼게요. 아, 열었습니다. 자, 절반을 열어볼게요. 이야, 육즙 막 떨어지죠? 으아. 자, 이제 미디움으로 참 잘 익었어요. 네, 미디움으로. 자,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음. 와, 와, 세상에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을까요? 와, 와, 굉장히 부드럽네요. 와, 육즙 팡팡 터지고, 와, 육즙이 막, 막 나와요. 육즙이. 와, 뚝, 뚝. 자, 아까 제가 만들어 놓았던 육즙까지 넣었던 특제, 특제 소스를 발라서, 음, 와, 와, 너무 맛있어서 한 잔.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아까 제가 언급드렸나 모르겠는데 이 근막, 이 하얀 부분이 굉장히 질길 것 같다, 좀 질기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좀 했었는데, 요거죠, 요거, 요 부분이죠. 안 질겨요. 질기지 않고 오히려 뚝뚝뚝 끊어지는 게 굉장히 괜찮네요. 아, 요거 한 입만 더 먹고, 자, 이제 기존에 있던 등심들이랑 좀 비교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차이점을 찾았거든요. 음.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성우의 등심의 맛이랑 가장 큰 특별한 차이는 뭔지 알았어요. 음, 뭔가 이 근육의 조직에 조직감이 조금 떨어지긴 해요. 씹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이해가 빠르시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근육의 성숙도 이런 게 상당히 떨어집니다.
그러다 보니까 부드러운 맛이 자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 같고, 담백함의 끝판왕. 그냥 담백합니다. 담백하고 육즙 자체도 부담감이 전혀 없어요. 당연히 마블링이 없으니까 느끼함이라는 게 없어요. 아, 부들부들해요. 그렇지만 그래도, 그래도 어린 녀석이라도 등심이다 보니까 어, 뭔가 좀 탄탄함, 탄력은 좀 있으면서 씹었을 때 제가 이 치아로 이 질김의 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꽉 씹으면 쫄깃함을 즐길 수 있어요. 아무리 등급이 높은 등심이라 해도 가끔 보면 희한하게 좀 질긴 애가 있어요. 어, 태생부터 좀 질긴 녀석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고 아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뭔가 음, 가끔 이거를 꼭 먹어야 할 이유는 삼만 원이라는 가격에 배송비까지 붙이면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되는데, 그래요. 좀 부담이, 그래도 가끔 남자친구를 위해서, 반대로 또 여자친구를 위해서, 또 아내를 위해서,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생각보다 맛있어요. 어, 생각보다 제가 큰 기대를 안 했거든요. 아, 송아지 고기가 과연 어떤 맛일까? 뭔가, 뭔가 좀 맛이 없지 않을까 그랬는데, 자, 이 와인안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하, 이거 진짜 한번 뭐 부부간에 좀 싸우거나 <laughs> 좀 했을 때 한번 화해 모드 괜찮을 것 같고, 아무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잔 하시죠. 아, 소스 딱 찍어서. 음. 와, 자, 리뷰도 얼추 끝났으니까 제 스타일도 좀 먹을게요. 자, 찍어서 소스 찍어서. 와, 확실히 건강한 맛이었어요. 건강한 맛의 송아지 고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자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자, 구독 버튼 어디? 여기 있습니다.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. 따봉 따봉 따봉.